사랑하는 서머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매일 성경 묵상으로 함께하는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32절부터 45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바디매오가 눈을 뜨는 장면은 제가 주일 예배 설교 본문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45절인 말씀으로 섬김의 왕 예수를 본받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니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섬김의 왕 예수를 보고 예수를 본받는 제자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 말씀은요, 예수님의 고난 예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까지 합치면 세 번을 고난을 예고를 하시는데 패턴이 거의 동일합니다. 8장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첫 번째 고난 예고를 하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로 하느냐? 그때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제자도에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예수님의 고난 예고와 제자도가 함께 갑니다. 두 번째 고난 예고 9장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이 고난 예고를 하시는데 제자들은 길에서 누가 서로 크냐 그렇게 토론하죠. 그때 예수님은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섬기는 자가 되고 다른 사람을 또 자기 자신을 실족해 하지 말고 그리고 철저하게 죄를 죽이고 소금처럼 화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세 번째 예수님께서 고난 예고를 하시는데요. 오늘 나오는 고난 예고는 가장 자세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이제 곧 십자가를 치러 가까이 가신다는 것이죠. 내가 넘겨지고 죽이기로 사람들이 결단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지고 능력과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을 당하고 죽을 것이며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더 자세하게 고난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따르는 사람들은 오히려 두려워하고 무서워합니다. 죽음, 십자가, 제자도에 대한 두려움이었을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점점점 더 자세히 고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 두 번째는요, 제자들의 세상적인 요구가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고난 예고가 항상 들려지게 되면 그 제자들은 이상하게도 묻지를 않습니다. 오늘 보게 되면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등장하는데 이들은 예수님의 수제자들이죠. 이 야고보와 요한은요, 별명이 있습니다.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입니다. 불같은 성격 때문에, 그리고 이기심이 많고 이 권력욕이 많아서 예수님이 붙이신 별명 같습니다. 예수님이 고난 얘기를 하시는데 이 두 제자는요, 지금이 절호의 기회라 생각하고 마태복음 20장 20절에 보면 이 야고보와 요한 어머니가 함께 와요. 그 가족끼리 모의를 한 것이죠. 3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구하는 거 무엇이든지 다 들어주세요. 가장 기초적인 수준이죠. 예수님은 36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래, 너희에게 내가 뭘 해주면 좋겠니? 이때 37절에 보게 되면 이들의 속마음을 드러냅니다. 예수님, 주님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 주십시오. 지금 이들은 아직도 예수님의 고난과 하나님의 나라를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까이 가실 때 예수님은 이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해 주기를 원하는 유대인의 사고가 아직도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왕이 되시게 되면 나라를 세우실 때 좌우편에 최고의 자리에, 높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고 그들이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죠. 여전히 제자들은 세상적인 가치관에 매여 있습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이 무엇입니까? 높아지려는 욕망입니다. 자기 중심 사상이죠. 자기 중심성의 본성이 계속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높아지려는 욕망이 바로 야고보와 요한 안에 있었던 것이고, 이렇게 명예와 권력과 이기심이 가득 차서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이 세상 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고 심지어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안에도 이런 야고보와 요한이 있어요. 높아지려는 권력욕을 찾으려고 하고는 그러한 타락한 본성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길과 반대로 걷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과한 영광을 원하시지만 제자들은 십자가를 쏙 빼버리고 영광만을 추구하는 잘못된 그러한 길로 지금 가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38절에 대답하십니다. 얘들아, 너희가 구하는 것 너희가 지금 모르고 있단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가 있겠느냐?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마시는 잔은 진노의 잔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너희가 마실 수가 있으며 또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가 있겠느냐? 지금 말씀하시는 세례란 것은 홍수처럼 쏟아질 고난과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이렇게 받을 수가 있겠느냐? 야고보와 요한이 말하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39절 이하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게 될 것이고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처럼 대속적인 죽음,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예수를 따라오게 될 때 장차 고난과 핍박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시죠. 그러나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다. 내가 너희들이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누구를 위해 준비되었든지 그 사람이 받을 것이다. 예수님은 겸손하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것을 결정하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하고 있는데 어떻게 결론이 납니까? 말씀 41절 끝에 보게 되시면요, 열 제자가 듣고 분노합니다. 화를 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을 또 똑같이 질투심이 있는 겁니다. 선수를 빼앗긴 것이죠. 아, 내가 먼저 말을 해야 되는데 야고보와 요한이 먼저 말한 것이에요. 여러분, 가장 분노한 사람이 누굴까요? 아마 베드로일 겁니다. 이 세 명의 수제자인데 야고보와 요한이 좌우편을 앉아버리면 자기 자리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분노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 세 번째는 예수의 제자가 가야 할 방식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42절 이하부터 이런 높아지려는 세상의 야망이 있는 제자들에게 먼저 세상의 방식을 말해주죠. 여러분 41절을 우리 한번 42절이죠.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는 알고 있다. 무슨 말입니까? 세상의 잘못된 권세의 악용을 말하는 것이죠. 세상 권세자들이 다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은 세상의 권위를 가지고 억압을 하고 악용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 너희들이 알고 있지, 이 말이죠. 권위를 가지고 사람들을 내리누르고 그리고 권세를 부리는 이 세상적인 욕망이 있는 것을 너희들 다 알고 있지. 이렇게 살아간다면 이것은 세상적인 방식이다. 이것은 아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성경적인 방식을 말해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 중심된 말씀이죠. 43절을 보세요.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다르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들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간다. 어떤 방식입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야망이 있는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려고 하는 야망이 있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된다. 여러분 이것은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 당시 제자들에게는 충격적이고 급진적인 말씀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내 자기 중심성을 깨고 나를 희생하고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다른 사람에게로 우리의 관심이 이동되는 엄청난 도전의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는 야망을 죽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거룩한 야망을 가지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적인 야망은 무엇입니까? 내가 올라가는 겁니다. 내가 권세를 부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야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얘들아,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되려고 해라. 거룩한 야망을 가져라. 그것은 너희 자신의 욕망을 죽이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큰 자다. 이러한 사람이 되려고 거룩한 야망을 가져라. 다른 사람을 섬기는 종의 자세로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마지막 핵심이 바로 네 번째입니다. 예수가 가시는 길을 본받으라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욕망을 죽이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 섬기고 종의 자리에 내려가서 그 사람을 높여주는 것, 여러분 어렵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고 계신 것이 아닐까요? 도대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섬겨냅니까? 여러분 힘들다는 거 다 인정하시죠? 제자들은 그런 삶을 본 적이 없어요.
그들은 이제 예수님께서 오늘 여기는 나와 있지 않지만은 요한복음에 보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예수님의 섬김을 보게 됩니다. 이런 삶을 본 적이 없지만은 지금 주님은 이 마지막 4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보고 예수를 본받으라. 예수님이 이제 어떻게 오셨고 왜 오셨으며 섬기는 삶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45절 보세요. 45절 앞에 이 접속사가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인자 예수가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로 왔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나는 이 땅에 섬기려 왔다. 섬김을 받으려 한 것이 아니라 섬기려 왔고 내 목숨조차도 내어주기 위해서 왔다. 그러므로 나를 보라. 나를 본받아서 너희들도 다른 사람을 이렇게 섬기는 사람이 되라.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단어를 봐야 됩니다. 예수님은 지금 섬기는 사람과 섬김을 받는 사람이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섬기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의 정리에 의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정의에 의하면 섬기는 사람은요, 무엇인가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섬김을 받는 사람은 누굽니까? 부족하여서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아야 되는, 섬김을 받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섬기는 사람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김을 하러 왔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누군가로부터 섬김을 받아야 되는 부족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 채워드려야 되고 예수님은 뭔가 부족해서 우리로부터 도움을 받아야 될 뿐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충만하십니다. 예수님은 찬송과 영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충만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도와드려야 될 뿐이 아니에요. 주님은 이 땅에 우리로부터 섬김을 받아야 되는, 무엇인가 부족해서 무엇인가 우리로부터 받아내야 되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풍성하시고 충만하셔서 그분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쏟아내려 오셨어요. 예수님은 섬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마 이 말씀 들으시면서 이런 질문하는 분이 계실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경에 보면 우리는 예수 하나님을 섬긴다는 단어가 나오죠. 여러분 그때는 이런 의미입니다. 이 하나님을 섬긴다는 표현은 바로 예배에 관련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종이란 것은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 되시고 그 주인께 기쁨으로 순종하고 예배드리고 따라간다는 의미에서 하나님을 섬긴다, 예수님의 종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섬긴다는 것과는 용도가 다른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예수님은 풍성하게 부족함이 없이 우리에게 쏟아내시는, 우리를 섬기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으로부터 섬김을 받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으로부터 도움을 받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고요, 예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예수님으로부터 우리의 필요가 채워져야 되는 섬김을 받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45절은 이렇게 다시 말할 수가 있어요. 인자는 무엇인가 부족하여 너희들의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나는 풍성하여 너희들을 새롭게 하고 너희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너희들을 섬기러 왔다. 심지어 나는 너희들을 살리기 위하여 생명까지 너희들에게 내어주러 왔다. 사랑하는 여러분, 섬김의 왕이신 예수님의 발자취를 보십시오. 주님은 마구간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병자들을 만나주셨고 그들에게 긍휼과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주셨습니다. 주님은 섬기기 위해 오셨습니다. 오늘 이 예수를 만나십시오. 예수님의 섬김을 받으세요. 예수님의 사랑을 구하세요. 예수님을 찾아가세요. 그리고 그 사랑이 흘러나올 때 받아 누리세요. 흡족하게 마시세요. 은혜를 들이키십시오. 존 파이퍼 목사님은 심지어 이 구절을 두고 이렇게 설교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섬기지 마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돕고자 하십니다. 예수님을 섬기지 마시고 예수님께 섬김을 받으십시오. 수년 전에 저희 어머님이 저에게 전화가 오셨어요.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아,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배 목사, 엄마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너는 성도들을 마음껏 섬겨라. 마음껏 사랑해라. 여러분, 저는 섬김을 받아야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이 저를 섬겨주세요. 여러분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격려의 말씀해 주시는 거 저 받고 삽니다. 저는 어머님의 기도를 받고 삽니다. 또한 함께하는 우리 아내, 사랑하는 아내가 저를 위해 기도하고 저를 섬깁니다. 저는 사랑을 받습니다. 더 위대한 섬김을 제가 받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날마다 하늘 보좌 우편에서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저는 여러분의 사랑이 필요하고요. 어머님, 아내의 사랑을 받아야 되고, 더 중요한 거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와 도움을 받아야 삽니다. 제가 받습니다. 예수님의 섬김을 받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됩니까? 그 풍성한 섬김을 받고 끝나지 않습니다. 섬겨낼 능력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하여 저는 사랑하는 성도들은 말씀으로, 시간으로, 눈물로 여러분을 섬겨내게 되는 것입니다.
주위를 바라보며 섬김 힘을 받고 섬겨낼 마음을 받아 이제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큰 자가 되기 원하십니까? 예수 따라가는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섬김의 왕 예수를 보세요. 섬김의 왕 예수가 여러분을 섬기고 계십니다. 그분의 섬김을 받으세요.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눈물과 그분의 은혜와 긍휼을 다 받으세요. 마음껏 누리세요. 그리고는 기뻐하시고 충만히 받으셨다면 흘려보내세요. 여러분의 섬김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섬기는 삶 받으시고 흘려보내는 삶을 사시는 섬김의 왕 예수를 따라가는 하나님 나라의 큰 자, 이 거룩한 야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예수의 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세 가지 제가 정리를 하고자 하는데 이 세 가지를 잊지 마십시오. 예수의 제자가 되기 원하신다면 첫 번째, 나를 드러내고 높아지려는 욕망을 깨뜨리십시오. 두 번째, 나를 섬기시는 예수님으로부터 도움과 사랑을 풍성하게 받으십시오. 세 번째, 예수님을 본받아, 다시 말하면 받은 은혜와 사랑으로 예수님을 본받아 다른 이들을 섬기며 살아가십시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